국회의사당 앞 개, 고양이 도살금지, 식용판매금지법 촉구 천막농성장입니다. 우리나라 개 농장의 사육환경, 사육방법, 잔인한 도살은 명백히 동물보호법으로 처벌되고 있습니다. 잔인한 동물학대 행위는 사람에게도 행해질 수 있는 잠재적 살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세계 희생자는 현재까지 삼백칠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과학계는 이 바이러스가 변이를 일으켜 더 치사율이 높은 바이러스로 진화하는 것에 긴장하고 있으며 실제 백신 개발을 해 접종을 실시하는 와중에 변이된 바이러스가 등장해 확산되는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처음 발생한 코로나십구는 중국 원난성의 야생동물을 식용으로 사육 판매하는 농장에서 기원하였다는 더블유에이치오의 조사 결과가 나온 만큼 대부분 불법으로 후미진 곳에서 비위생적으로 운영되는 우리나라의 개농장에서도 국민을, 전 세계인들을 위협하는 바이러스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행정기관에서 국민의 안전을 위하여 꼭 인지하여 미리 예방해야 할 사안입니다. 개 농장에서 구조된 개들은 해외로 입양 수출 산업으로 이용되기도 하며 지자체 보호소로 보호조치되다 살처분합니다. 우리나라의 지자체 보호소로 입소한 동물들은 결국 살처분으로 처리되고 있으며 이 비용은 천문학적인 숫자의 금액입니다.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적극적 해결을 하지 않고 국민이 혈세를 낭비하는 것은 행정기관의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이 모든 것은 동물복지 문제뿐 아니라 반려인이 비반려인들, 즉 국민들이 건강을 위협하고 국민들이 세금을 낭비하는 문제, 또 국익 차원으로도 당연히 행정기관이 적극 나서서 해결해야 할 문제로 지금까지 방관하는 것은 분명한 직무유기입니다. 개, 고양이 식용 즉각 금지하라! 금지하라! 금지하라!